Do you 아 <laughs> Do you know 진우?
네, 빙태님 빠이빠이. 잘 자요.
Do you Do you know 김진우?
Oh, I know.
You know?
트위치TV 탬탬버린 많이 사랑해주세요.
Do you know 김진우?
<laughs> 아, 나도 이거 키고 싶은데, 음성 채널.
Shut up, bitch. Shut up, bitch. You shut up, bitch.
你好。
<laughs>
你吃饭了吗？
Do you know Justin Bieber?
<laughs>
됐나?
Do you know Justin Bieber?
Do you know Psy?
아!
<laughs>
Do you know 김치?
내 목소리 들리는 건가?
지, Do you know 지성팍?
Do you know Do you know 김진우?
이거 왜 안 되냐? 됐다. 아.
I like 훠궈. 훠궈 좋아.
아, 아. 타이완 넘버원!
아,
타이완 넘버원!
썰업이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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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이야. 아, 아, 비 오는 거 싫은데.
엘지, 엘지 갑니까? 엘지 갑니까? 엘지?
아니요, 제가 찍을게요.
오케이.
엘지요?
저희는 저 파란색이거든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저도 빨간색 있다, 난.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핑미, 핑미, 핑미야. 핑미, 핑미, 핑미야.
그럼 나는 노랑색. 그럼 나는 노란색.
<laughs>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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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형 정신없어. 가만히 좀 있어.
핑미, 핑미,
나는, 나는 노란색.
예.
핑미야.
나는, 나는 노란색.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녀들. 너와 나 꿈을 꾸는 이 순간.
갑시다.
여기, 여기.
저
뭘 벌써 내려, 미친놈아!
여기, 여기 아니냐?
<laughs> 가셨는데요?
<laughs> 아, 잠깐만.
내려!
<laughs> 개웃겨.
여기 아니었냐?
가셨는데요?
야, 파란색 어디냐? <laughs>
<laughs>
아니 미친.
저기 빨간색 저기냐?
파란색 저기 어 저기 세 개 겹쳐있잖아. 저기로 와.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아 미친, 존나 빨리 내리네 주모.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laughs> 먼저 가셨다.
아니, 님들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갈 수 있죠?
어디 가요?
나 왜 안 가지냐?
뭐, 갈 수 있네.
마, 자신 있나? 마,
마, 니 자신 있나?
마, 니 자신 있나?
아, 마, 자신 있다, 마.
마, 자신 있나?
내가 왜 BattleGround에 있을까? 그냥 조용히 있을걸.
마이 무겁다, 아니다.
입 닫고 있을걸.
마, 자신 있나?
니가 가라.
입 닥치고 있을걸 그냥.
마, 자신 있나?
니가 가라, 엘지.
마, 니 어디 사나?
마, 니 자신 있나?
와, 잼토바이 안 나오네.
싫어해요? 제가 또 제일 늦는 거. <laughs> 내려가, 내려가는데 문제 있나 봐.
뭐지? 나 왜 삼 등이지?
<laughs> 이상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라라라라라.
나 왜 또 사 등이지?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녀들. 호. 잠깐만.
이 택시.
탬탬버린 설마 여기 파밍하고 있는 거야? 차 타고 이동할라 했는데 왜 안 나오나 해가지고 봤더니.
점례야!
여기요.
와, 씨, 템 아무것도 없어. 극혐이야.
점례야 내려와!
<laughs> 와, 아무것도 없네?
택시, 택시가 여기에 올 거야. 그동안 난 파밍을 해야지.
해봤네?
어, 아싸.
택시 여기로 와주세요.
점례야 내려와!
가요, 가요. 아저씨, 잠시만요. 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저 여기서 파밍하고 있을게요.
아싸, 이 샷건 좋은데 얻었다.
뭐지, 실화냐?
점례야! 늙어 죽겠다 빨리 와!
저, 저, 저 내려왔어요. 저 내려왔어요.
기다리다 못해 할아버지가 된 <laughs> 지하, 진우
저 내려왔다고요.
점례 기다리다가 늙어 죽겠다.
할아버지라는 뜻.
아, 쫀득님 총 있으시네. 부럽다.
나도 있는데.
아, 난 내가 들어갔는데 왜 아무것도 없었지?
아, 뭐야, 렉 걸렸다.
훈녀님 거기를 차 타고 어떻게 가요?
<laughs>
<laughs>
이 미치겠네.
여기,
<laughs> 저기 어디야, 저기?
여기, 와줘.
저분 왜 저기 있어?
와줘. 와줘, 와줘.
있어봐야 못 쏜다뇨. 저 총 잘 쏘거든요.
야, 좋네. 어, 저 타자, 저거.
여기 다 왔다. 아, 여기 택시 진짜 빠르네요.
무시하시네.
레알로다가.
아, 저, 저, 아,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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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야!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 출발.
갑시다.
출발, 출발.
과연 제가 여기서 몇 명이나 몇 인분을 해야지 저희가 이 십 등 안에 들어갈까요?
따다다다다다. 십 인분이요.
띠디디디디디디디.
<laughs>
아!
아,
우와!
아!
뭐야 이거.
에바예요. 어, 다행이다. 어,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저거.
여기 지렸고. 비 와서 땅이
여기 올라갔는데 왜 뒤집힌 거야 대체?
어, 아니, 왜 이렇게 험난해.
미끌미끌하네.
아, 비포장 도로로 가지 맙시다, 예? 도로로 가요, 도로로.
탬탬버린님 동네에 도로 포장된 도로 있어요?
뭘로 포장했냐?
<laughs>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다.
극딜, 극딜 오졌다.
네, 말을 못 하겠네요. 너무, 너무 황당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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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뒤집혀?
와우! 오뚜기야, 오뚜기?
그럼 차 타고, 차 대신 소 타고 다니냐, 그러면?
아까는, 어?
저기 마차 타고 다녀 저기.
그래?
저희 동네 고라니 타고 다니거든요.
어.
뭔 소리.
오뚜기, 오뚜기.
고라니.
소라니요. <laughs> 헐, 집에 고라니도 없습니까? 에반데.
훈청자님들 채팅 좀 많이 쳐주세요. 너무 외로워요.
에반데, 에반데.
표정. 네.
빼꼼. 나도 빼꼼하고 싶은데 총
네.
빼꼼!
없어서 안 돼.
넷.
빼꼼!
나만 왕따야.
머리 박아 죽어라 머리 박아라 머리
넷.
<laughs>
박아라.
넷.
빼꼼!
넷.
나만 왕따야.
야.
아, 귀여워.
인생 쓰다. 경치 구경이나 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깜짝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점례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운전, 운전 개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우리 점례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laughs> 점례야.
오케이.
뭐 털면 됩니까, 거기서?
점례 좀 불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메키님, 감사해. <laughs> 아, 점례 좀 불러줘라.
레알로 왜 문이, 문이 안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디 있어?
열렸지?
점례의 인생.
어디?
저 뒤쪽에
뒤쪽이 어디야?
제일 장.
총 쏘, 총 쏘는 소리 들렸어.
총업진.
저기 에스더블유.
그녀는 총이 없다.
엥,
이거 어디?
어.
실화냐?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
와, 나 탄띠 주웠다. 정말 기쁜걸?
점례요 혼자 있으면 죽어. 거기 사람 있대.
난 삶에 미련이 없다.
오케이. 음, 창고 안에
아니
가진 게 없기 <laughs> 때문이다.
들어가야겠다.
가진 게 없어서 미... 어! 아싸. 이거라도.
안녕하세요. 템, 템을 찾으러 왔어.
와인 어디서?
이거라도.
어디서 읽을까요?
화염병.
오.
화염병.
이거 옥상, 옥상,
와인.
엥? 똑같은 거예요.
옥상에 템 좋은 거 있던데. 올라가 볼까?
훈녀님 거기 혼자 있으면 죽어요. 거기 사람 있대요.
아, 알았어요.
아, 떨어져 버렸네. 여기 템이 있는 게
여기서 볼까, 그냥?
길막, 길막
맞습니까?
아,
실화냐?
나 어디로 가는 걸까?
레알로 템 아무것도 못 먹었음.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화염병 하나 먹었음. 아무것도 없고요.
제가
이리
<laughs>
비켜주세요.
알 수
오너라 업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
없지만, 알 수
놀자.
일로 가면 돼요. 일로. 이렇게.
엥?
없지만.
헉, 천재 아니냐?
어?
<laughs>
저기 사람 있다!
어디?
저런 건 한 번도 생각 못했는데.
방향.
에스더블유. 여기! 두 명!
창고?
쫀득님 너무 못 올라가시네.
두 명!
<laughs>
창고?
아!
뭐 하시는
두 명, 두
아!
거예요?
명!
내가 내가 나 나 위치 보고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저기?
너무 못...
어딘지 알려줘. 내 위치 보고.
에스더블유!
어, 어떻게 올라가요?
내가 위협사격 중.
그냥 올라오면 되는데?
하나도 안 맞음.
올라오세요.
아니 어디야?
속보,
창고야 어디야?
<laughs> 이거
창고야 어디야?
속보.
실화냐?
아, 됐다 됐다 됐다.
창고냐고 어디냐고?
여기, 여기.
속보 아무도 안 맞음.
아니 창고냐고 어디냐고?
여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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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유. 속보 하나도 안 맞음.
그니까 컨테이너 쪽이야 창고 쪽이야 어디야?
창고 있는 쪽, 주황색 창고 더블유.
근데 위에도 아무것도 없는데?
나 내 앞에 있는데? 아, 씀.
속보 한 대도 못 맞춤.
엥? 무슨 소림?
내려가겠어.
저기 사람 있음?
아, 내려가기 귀찮은데 낙사하면 죽겠지? 아씨, 이거 어떻게 올라온 거야, 나?
어딨지?
아니.
어, 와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아, 폭격 싫어.
어, 뭐야? 어, 무서워.
하나 기절.
폭격 싫어.
일로 와. 나, 나 백업 좀 해줘. 준서가 빨리 와.
간다! 간다!
갑니다.
간다!
우클릭 한 번만 클릭하고 시프트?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허.
갑니다, 갑니다. 어딨죠?
저기 창고에 창고에 창고로 가. 창고로 창고로 앞에 있는 창고로.
창고에, 창고에 있음?
안쪽으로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안에 안에 있어?
어 안에 있어.
있는데 왜 들어보내?
둘이야 둘.
어허.
안쪽에 둘. 오른쪽 확인. 없음.
왼쪽 없어. 나 근데 옷이 없다.
출발,
어디야?
여기 있다.
출발, 출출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전무님과 함께.
백업 봐준다며 왜 나 혼자 다 해?
네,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어, 야, 하나
예, 킬 내가
사 인분 하셔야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했다리.
하잖아요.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싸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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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왼쪽에서 들리는데?
어디 어디 있는 거지?
제가 배, 배그 고수분들 방송을 봤거든요?
응?
근데 이렇게, 이렇게 뛰면서 이렇게 옆을 보시더라고.
응.
이렇게.
맞아.
그럼 고수 아니더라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저도 이제 앞으로 이렇게 뛰겠습니다.
가자.
네 배열이나 홀로그램 조준기 필요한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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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일로와 일로와.
사배율이다.
나 줘봐.
뭐지?
자, 뭐 줄거?
<laughs>
아무거나, 아무거나.
에이케이엠 먹었다.
자, 네 배열,
어, 템 개꿀띠.
네 배열 먹어.
밖에서 총소리 났다.
나야.
개꿀띠 템 개꿀.
탬탬버린 왜 또 거기 혼자 가서 죽어?
나야.
가방 이 레벨 개꿀띠.
잡았어.
예. <clears throat>
와, 여기 배율 스코프 개 많아. 사 배율만 네 개 있어, 씨.
<laughs> 미치.
어?
<laughs>
갑니다! <laughs> 갑니다.
여기 왜 이렇게 사배율이 많지? 나도 먹었는데.
여기 사 배율 네 개 있어요, 님들 드세요.
엥?
나 근데 총이 없어.
저 뚝배기 구해요. 흑흑.
샷건을 버리고, 아니야, 샷건을 가지고
뚝배기 구합니다.
<laughs> 아니, 뭐 스코프 상인인데 이분은?
있다. 와, 스코프 개 부자잖아. 두 개 챙겨야지.
아니, 뚝배기가 없어. 실화야?
개쩌네.
어, 나도, 나도 줘, 나도 줘.
에반데. 뚝배기 없는 거 정말 그게 사실인가요?
에이케이나 엠십육 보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아, 이거 왜 자꾸.
에이케이엠 제가 먹었는데.
어, 엠십육 여기 있음. 여기, 여기 저
어디요?
차 소리 나는 거 기분 탓이에요?
있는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바닥에 떨어져 있어.
뭐지?
차소리 어디서? 총소리.
들었는데?
어? 아, 쏘리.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어, 예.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가보자.
네.
아, 잠깐만.
대단해요.
다시 올라가자.
호호.
와, 레벨 두 개나 있네, 여기. 뭐냐, 이거.
개꿀,
탬탬버린 혼자 다니지마. 죽어. 그러다가.
개꿀 아니냐?
걱정 말라고. 탬탬버린만 믿으라고.
걱정 안 하면 죽을 거잖아.
슬라이딩으로.
<laughs>
<laughs> 걱정 안 하면 죽을
엠십육, 엠십육 총알 있으신
좋아.
거잖아.
탬탬버린만 믿으라고.
분?
호잇?
엠십육 총알 있으신 분?
호잇? 와, 옥상에 아무것도 없어. 실화입니까?
응, 맞아요. 아,
옥상 확인.
에반데?
후라이팬, 후라이팬 갖고 싶다, 후라이팬.
아니, 원래 여기 좋은 거 많은데.
제가 계란 후라이를 정말 잘하는데요.
개빡치네.
여러분 수직 손잡이 같은 거 있으면 주워다 주세요. 엠포 개머리판이랑.
뚝배기, 뚝배기 없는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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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여기 있어요. 여기 이 레벨짜리 있어요.
어? 총 쏴요!
총소리.
어?
어? 뚝배기 삼 레벨이네.
어딘지 몰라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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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쌀국수, 뚝배기.
어? 여기, 여기.
쌀국수 뚝배기. 나이스.
국물도, 국물도 얼큰하네.
뚝배기.
국물이 끝내주네.
뚝배기 하나 하실래? 예.
우리한테 쏜 거 아닌 것 같은데?
반뚝배기 하실래? 예.
버그가 아니라 그거 일부러 후라이팬 맞으면 맞아도 안 맞게 하는 거 아니에요?
슈?
그거 버그인 거 같던데?
응?
패치노트에도, 패치노트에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아, 버그야?
네.
개꿀 버그네. 어?
우리
어, 쏜다.
어? 여기 오는데?
오른쪽? 어디?
어딨지?
어디서 쏘는데?
더블유에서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어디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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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저 있다.
나 살려줘.
어디 있어?
저기 다리 위에 일단 나부터 살려줘.
야, 야, 야.
나
내
야, 에임
살려줘.
나이가
실화냐?
나이가
<laughs> 한 발밖에 못
어때서
어때서
맞췄다.
준석아, 너 혹시 구급상자 있니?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사랑하기 딱 좋은.
구급상자 있니?
없어.
어! 제가 기절시켰는데 저도 기절했음. 아, 살려주세요, 탬탬님!
어디 어디?
탬탬님!
나 근데
탬탬님 공격해요.
어디?
<laughs> 살려줘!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살려줘.
나 총알이 없어. 총알 좀 주실 분?
나 안 보여.
엠십육 총알 좀 주실 분 있나요 혹시?
휴, 간다리.
어디 쪽에 있어?
구급상자 먹고요. 이 층,
어, 야, 뒤에 왼쪽 왼쪽 왼쪽.
나 또 넣었다.
위에, 위에 있음, 위에.
야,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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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었는데 일단 미안하다 진우야.
와, 나 기절시켰어.
아, 나만 안 보이냐?
개꿀. 영 점 일, 영 점 일 인분 했다리.
뭐야 진우야 너?
나 일단 일으켜봐.
나만 왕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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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백업 좀 해줘요, 님들. 거기 있지 말고 여기 백업 해줘.
Friend shield!
저 갑니다! 제가 갑니다!
Friend shield!
아니, 탬탬버린이랑 훈녀님 일로 와서 저기 앞에 막아줘.
<laughs> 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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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서!
아! Friend shield!
멈춰! 나부터 살려, 일단 살려, 일단
Friend shield!
빨리 빨리 해!
살려.
Friend shield!
내가 어그로 끌게!
<laughs> 내가 회복시키는 중이야!
탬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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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요!
알았어.
나 죽어요! 아!
<laughs> 개 헬파드. 왜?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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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비켜봐.
나 죽어요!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어, 뭐야, 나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
이거 뭐야, 나 못 멈췄어.
님들 붕대 있어요?
<laughs> 님들 저 멈췄어요, 게임.
붕대, 붕대 있어요?
게임이 멈췄다고요.
있을 리가.
나 붕대 줘봐.
게임이 멈췄어.
있을 리가.
게임이 멈췄어요?
네, 에러, 에러 창 뜨고 멈췄어요.
오케이.
<laughs> 나 저, 저 뭐에, 저 가만히 서 있음?
잡으러 갑니다.
어? 새로운 총이다. 이거 뭐예요, 벡터?
나 튕겼어. 너무 슬퍼.
벡터가 뭐야?
네.
근데 나
나
강종해야 되나?
총알 없어.
일으켜줘. 탬탬버린 그거 하지 말고 일으켜줘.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강종각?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냥 여기서 일으켜줘. 안 보이니까 그냥 일으켜줘 그냥. 붕대나 뭐 있는 사람.
저를 죽이고 제 템을 가져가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털어올게.
저, 저 강종했음. 너무 불쌍해.
진우 불쌍해.
나만 믿으라고.
이거 들어가서 관전 안 되겠지?
나만 믿으라고.
아니, 왜 쏘는데 안 죽지? 왜 안 죽지?
관전 안 되겠지?
<laughs> 야, 뭐지? 왜 안 죽지? 야, 왜 안 죽을까, 얘?
총알이 없다.
안 죽어요, 저?
예.
레알 불사신.
<laughs>
<laughs>
야, 저, 무슨 불사, 불사신인데, 이거 불사신?
불사신 오졌다.
이거 왜 안 죽나, 이거?
나 안 죽어.
야, 불사신인데, 여기?
개웃겨.
왜 안 죽지?
대단해. <laughs> 이상하다.
<laughs> 진짜 안 죽어.
왜 안 죽냐 이거?
<laughs> 에반데?
지금 머리 한 다섯 발 쐈는데 안 죽는데 이거?
어, 그러면 이거, 그러면은
걔네 어디 갔어?
저기 위에 있어 아직.
그거 저 안 죽는 거 아님? 레알로?
안 죽나 봐.
응? 그럼 일 등 아님?
어떡하지?
어?
이걸?
<laughs>
이걸 일 등 할 생각을 하네?
<laughs> 일 등?
<laughs>
안 죽으면 일 등 아니야?
걔네 간 거 같은데 없어.
이걸 일 등 할 생각을 하네.
아니야, 있어 있어. 위에 있어.
있어?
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네.
어디?
그러면은 탬탬님 방송을 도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하필 왜 제 방송이죠?
<laughs>
<laughs> 나만 안 보여?
얘네 위에 있다가 지금 내려간 거 같거나 아래쪽으로?
아, 붕대는 아무것도 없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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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근데! 에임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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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여기, 엔더블유.
어디야?
아니, 아니, 삼백, 삼백, 삼백.
도방고.
어, 봤는데.
내려왔어 얘네?
몰라. 내, 내 정면에 있었어.
와, 에임 미션. 꿀잼.
근데, 아, 아, 쏜다, 쏜다, 쏜다.
정면이면 내려온 거야 어디야?
어디야? 몰라.
아래 내려왔단 거야?
내려간 거 같은데?
내려온 것, 내려온 것.
지금 가스 오거든?
꿀잼.
아.
<laughs>
어떡하지? 나 죽, 죽는데, 이거?
일단, 일단 뛰죠. 차 어딨지?
입구 쪽으로 오세요.
나 피 엄청 완전 딸피.
어, 나 X 표시로 떠있네?
어디로 가야 돼?
아, 나 저기 저렇게 살아있구나.
일로 와, 일로.
아!
쫀득님 미리 인사할게요.
아! 살려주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안녕히, 미리 인사합니다.
버리고 가지 마세요! 버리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살려주세요!
즐거웠어.
아이, 그냥 버려버리네?
쫀봐.
아이, 그냥 버려버리네?
쫀봐.
<laughs>
쫀득 바이라는 줄.
와, 이걸 그냥 버리네. 와.
지은님 뭐 하세요?
개웃기네.
탬탬버린 붕대 같은 거 없이.
없어.
야, 뒤에 내, 내 시체 쪽에 한 명 있어. 내 시체 쪽에 한 명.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내 시체 중에 한 명 있어, 지금. 내 거 파밍하고 있어.
아, 아싸.
이 팀은 미래가 없어.
얻어먹음. <laughs>
이 팀엔 미래가 없어.
도대체 어떻게 쏘는 거야?
<laughs>
<laughs> 이해가 안 되네.
웃어. 일 킬 어서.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내가 주워 먹으려는데. 아, 아깝다.
나 백업해줘.
응.
피 없어 죽겠는데.
<clears throat> 무서워.
어디, 어디야?
백업해준다 했잖아요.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안녕! Adiós!
어디서 쏘는 거야?
일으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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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으켜줘.
Adiós!
아, 저기 있네.
아, 죽음, 죽음.
Adiós!
예, 리겐, <laughs> 리겐 가,
<laughs> 죽었다.
Adiós!
가.
아, 뭐야.
리겐 가. 리겐
흠.
조졌고.
각이구요.
음.
<laughs>
그, 어디서 쐈어?
이번 판에 김진우가 눕힌 사람 여섯 명.
나 못 봤어.
<laughs>
<laughs> <laughs>
개웃겨.
<laughs> 이번 판에 김진우가 바닥에 눕힌 사람.
꿀잼이. 아싸, 나 일 킬 했다.
나도.
여섯 명을 무릎
나이스.
오케이.
꿇렸는데 게임을 <laughs> 이기지는 못했어.
나이스. 일, 일, 일 킬 함.
아, 일 킬 했다.
걔 잘해버렸고.
뿌듯하다.
오케이, 저 다시 들어가.
아니,
저 일 킬 했으니까 일 인분 한 거죠? 오케이.
<laughs> 그림길 제가 눕힌 거 잡은 거 아니에요?
에? 조용히 하세요. <laughs>
저는 제가 잡았습니다. 당당하게.
일 킬 했으니까 일 인분 했다.
여러분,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아, 나도 일 킬 했어.
스쿼드 탬탬버린 squad 케이디 영 점 일구, 쫀득 squad 케이디 영 점 팔삼, 훈녀, 훈녀 squad 케이디 영 점 영오.
<laughs>
오, 내가 이 등이고.
됐다. 다행이다.
영 점 영오 실화냐?
아싸, 이 등이다.
나.
게이들.
오케이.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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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지려버렸고. 지려버렸고.
열심히 좀 합시다, 여러분들. 아, 진짜.